20대의 청년기를 북아현동에서 보낸 K여인과 함께 그녀의 추억이 서린 옛집을 찾아보기로 했다.
계단을 더 들어왔어.
40년 만의 방문이라고 한다.
저쪽 길 건너쪽이라 우리는 마포가 아니고 그래서 아니
봐봐. 예상대로 많이 달라져 있는 골목들. 기억을 더듬어 봐도 찾는 게 수월하지 않다.
그리고 저쪽이면
그녀의 기억 속엔 끝없이 이어지던 계단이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계단은 모두 깎이고 소방도로로 이어져 있다. 함께한 우리들의 젊은 날엔 비슷한 골목의 추억들이 있다. 10월의 어느 날 까마득한 계단 끝을 올려다보면 주홍빛으로 익어가던 감나무가 아직도 건재하고 딸을 낳은 이웃은 혼수로 쓰일 장롱을 만들기 위해 심어놓은 오동나무는 결국 베이지 않고 살아남았다. 원주민으로 보이는 분께 길을 물었다. 정확한 주소 없이 찾으러 온 곳에 빈잔만 들었다. 왠지 물펌프가 남아있을 것 같은 마당에 허락을 받고 들어가 본다. 있을 리가 없다. 장마기간 하늘은 오늘 하루 비 대신 바람을 선물했다. 빨래 잘 마르겠다.
얘는 또 이렇게 나와 있고.
혈관처럼 공중에 펼쳐져 있는 전선과 아직 남아있는 목욕탕 굴뚝 등 이곳은 몇십 년 전으로 시간여행을 하는 기분이 된다.
아, 어디가 이 전체가요, 선생님 다?
우리가 지나온 이 골목들이 내년엔 재개발로 더 이상 볼 수 없을 거라고 한다. 그래서 그런지 빈집들도 더러 있다. 결국 살던 집을 찾지 못한 그녀는 글 속에 이런 감정을 표현했다. 기억은 믿을 수 없지만 골목을 딛는 발걸음마다에 불균형하게 달아있던 내 운동화 자국을 보았다. 오늘은 세월의 어느 편도 들지 않고 계단 중간쯤에 있어 보기로 한다.
계단에 수를 세며 올랐을 그녀의 젊은 날은 고된 몸에 차곡히 곰을 채웠으리라. 아현동 골목길을 누비며 지금은 완전히 사라져버린 내 젊은 날의 그 골목길이 몹시 그리워지는 하루였다.